외도하는 남편은 마음이 온전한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바깥 활동이든 아니면 집안에 어떤 문제가 발생했을 때 제대로 대응을 할 마음의 힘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집안 경제가 마이너스가 되면서 집안이 완전 폭삭 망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그리고 막상 그 상황이 되면 상간녀와의 관계도 멀어지고 결국 불륜 관계가 끝이 납니다. 또 외도를 저지르던 남편이 어찌저찌해서 외도를 멈추더라도 언제든 다시 상황이 된다면 또다시 외도를 저지를 가능성이 매우 높고, 외도를 다시 저지르지 않더라도 도박 등에 빠져서 결국엔 하던 사업도 부도를 맞아 평생 감당하지 못한 빚을 떠안고는 그 모든 걸 아내와 자녀 탓만 하다 결국에는 아내에게 이혼을 당하고 남편 본인의 인생이 비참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외도가 오랫동안 진행될수록 그 위험성은 더 커집니다. 외도를 저지르면서 오히려 경제적으로 더 나아지는 경우도 있을 수 있지만 결국 남편은 온전한 정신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어떤 위기가 왔을 때 적절한 대응을 하지 못해 결국에 남편도 망하고 아내와 나머지 가족들도 큰 경제적 어려움에 직면할 수 있습니다. 남편 스스로 본인의 지금 정신 상태가 정상이 아님을 깨달아야 하는데, 경제적인 상황이 괜찮을 때에는 일단 돈으로 인한 스트레스는 적기 때문에 그나마 안정적으로 현상을 유지해 나갈 수 있지만, 일단 경제적으로 어려워지기 시작하면 평정심을 유지하는 것이 보통의 사랑보다 어렵기 때문에 결국 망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집니다. 결국 경제적으로 망하고 상간녀가 남편을 떠난 이유가 돼서야 정신을 차리면 이미 때는 너무 늦습니다. 특히 남편이 경제적으로 집안을 전적으로 책임지고 있을 때 남편이 망하는 것은 곧 온 집안이 다 망하는 것을 뜻할 수 있기 때문에 뒤늦게 정신을 차리고 후회를 하면서 아내와 자녀들에게 용서를 구해도 이미 때는 늦습니다. 남편은 더 이상 돌아갈 곳이 없게 되는 겁니다. 남편이 해서는 안 되는 행동을 이미 저질렀고 그 행동을 너무 오래 지속해 나갔기 때문에 그 후폭풍을 피하기는 어렵습니다. 남편이 바람을 피워서 경제적으로 손실을 입은 집이 많습니다. 상간녀의 정신이 꽂혀있는 남편은 평상시와 다르게 돈을 생각하지 않고 상간녀의 마음에 들기 위해 온갖 행동을 다합니다. 나중에 그런 사실을 알게 된 아내 입장에서는 정말 미치고도 환장할 노릇입니다. 마음속 깊이 강한 분노가 일고 남편과 애쓰면서 살아온 모든 결혼 생활과 아내의 인정이 부정당하는 느낌을 받습니다. 하지만 남편은 이미 이전에 아내가 알고 있던 그 사람이 아닙니다. 다른 사람인 남편을 아내와 자녀들의 바람대로 되돌릴 수는 없습니다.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거나 아내가 남편에게 지극정성으로 잘 해준다고 해서 건강한 상태로 돌아오지 못합니다.
평생을 주기적으로 또는 비주기적으로 바람을 피면서 이미 망가질 대로 망가진 결혼 생활을 겉모습만 남은 채로 유지하는 가정도 있습니다. 남편이 스스로 외도를 끊고 집으로 돌아올 가능성은 거의 없고, 설사 남편이 돌아온다 해도 마치 아무런 일도 없었다는 듯이 행복한 결혼 생활을 다시 만들어 나가는 일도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아내는 더 이상 남편에게 기대하지 말아야 합니다. 아내의 입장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을 해나가야 합니다. 아내는 남편의 외도로 인해 집안에 언제든 닥칠 수 있는 경제적인 어려움에 대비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고 외도의 상황이 감정적으로 감당이 되질 않는다고 애써 외면하면서 그저 남편이 다시 가정으로 돌아오길 바라거나, 아니면 남편에 대한 화와 분노가 너무 커서 그저 남편이 망하기만 바란다면 결국 아내와 자녀의 인생에도 돌이킬 수 없는 치명상을 입을 수 있습니다. 이런 상태로는 가정이 분리가 되든 아니면 분리가 되지 않든 아내와 자녀가 그 피해를 피할 길은 그다지 없어 보입니다. 그러니 최대한 하루라도 빨리 남편의 외도 상황을 마무리 지어야 합니다. 남편으로부터 상간녀를 떼어내든 아니면 도저히 상황이 해결될 기미가 보이지 않는다면 살기 위해 어쩔 수 없이 남편과의 결혼 생활을 마무리 짓는 결정도 선택해야 합니다. 남편의 잘못으로 아내와 자녀들까지 모두 큰 피해를 볼 수는 없는 노릇입니다. 이제 아내는 자신의 인생을 위해서 그리고 자녀의 인생을 위해서 큰 결단을 내려야 합니다. 이 힘든 상황을 극복하기 위해서 그래도 아직 기회가 있을 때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해봐야 합니다. 어떻게든 남편의 외도로 인한 힘든 감정을 추스르고 앞으로 인생을 위해 모든 에너지를 다 쏟아야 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